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지난 팔월 삼십일일 국민의힘 안상수 후보와 허경영 어, 국가혁명당 음, 후보죠. 대통령 후보가 아, 만났습니다. 뭐 허경영 후보의 그 본거지인 이른바 하늘궁이라고 하는 그곳에서 만났는데, 안상수 후보가 이렇게 얘기를 했죠. 만나고 나서 이재명 후보보다 현실적이더라, 아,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어, 좀 미디어의 주목을 받아야 되는 이 안상수 후보와 허경영 후보 두 사람의 이해관계가 맞아 떨어져서 어, 이벤트가 성사되지 않았나, 아, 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앞으로도 뭐 여러 가지 이 일로 해서 자주 만나기로 이렇게 했다라고 하니까 계속해서 좀 기발한 이런 것들 이벤트를 만들어서 좀 언론의 주목을 끄는 그런 노림수를 본격화하지 않을까 하는 뭐 그런 생각도 좀 가져봅니다. 어, 제가 그 만났다는 뉴스 어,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, 이 허경영이라는 인물은 어떤 인물인가 약간 좀 궁금증이 생겼습니다. 그동안에 뭐 어, 선거 때만 하면 국회의원 선거, 뭐 서울시장 선거, 대통령 선거 등등 여러 차례 출마를 했죠. 계속 했기 때문에 과연 저 사람은 어떤 어, 인물이길래 또 돈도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했길래 출마를 할 수 있을까, 뭐 이런 궁금증이 좀 있었길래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한번 좀 어, 제가 짧은 시간이지만 쭉 한번 알아봤습니다. 어, 허경영은 어떤 인물인가? 예. 어, 먼저 그 뭐 사람들이 보통 얘기할 때 좀 이상하다, 또 뭐 재밌다, 약간 뭐 사기성 있는 거 아니냐, 이런 얘기도 하죠. 이 본인은 좀 뭐 허스트라다무스라든지 허본좌, 또 뭐 허딩크, 뭐 허리케인, 허토피아 뭐 이런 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선거 공보에 왜 사람들이 자기를 그렇게 부르는가라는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요. 이 허경영 후보가 어, 이 선관위에 등록된 이 출마 이력, 이걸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. 예, 그랬더니 일곱 번의 출마 이력이 중앙선관위에 등록이 돼 있었습니다. 먼저 제일 빠른 것이 이제 구십일 년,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이십육일 날 서울 은평을의 기초의원으로 기호 삼 번 무소속으로 출마했던 그게 제일 처음입니다. 그리고 나서 그해 유월 이십일 날 은평갑에서 이번에는 이제 서울시 의원으로, 광역의원이죠. 어, 기호 사 번 민중당으로 나왔다가 떨어졌던 거. 그리고 구십칠 년 대선에 기호 오 번 공화당 후보로 출마했던 거. 어, 이천칠 년 십칠 대 대선에 또 기호 팔 번 경제공화당 후보로 어, 출마했던 어, 했던 거. 어, 그 전에 이천사 년 사월에도 십칠 대 국회에 비로, 비례대표로 기호 일 번 공화당 후보로 나온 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 년 사월 달 국회의원 선거에 비례 기호 이 번으로 나왔죠. 국가혁명 배당금당으로. 그리고 지난 사월 칠일 날 서울시장 재보선 때 기호 칠 번으로 국가혁명당 후보로 나온 적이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일곱, 일곱 번 공직선거에 출마한 이력이 있다라고 중앙선관위에 공식적으로 어, 기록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 이제 공보나 벽보 이런 것들도 같이 올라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어, 제가 한번 어, 보고 거기에는 어떻게 자신을 소개했는가 한 부분들을 한번 봤습니다. 이게 보니까 어, 구십칠 년까지는 조금 자신 소개가 있는데 그 이후에 이 선거 관련된 이런 부분에는 어, 자신의 얘기 같은 것들이 잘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구십일 년도 특히 처음 이 기초의원 은평에 출마했을 때 그때 공보물을 보면은 이 자신에 대한 설명이 조금 나와 있습니다. 바로 이 공보인데요. 요게 이제 무소속으로 어, 처음 서울시 구의원, 은평의 구의원으로 출마했을 때 그 이 공보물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, 그때 이제 자신의 학력에 대해서 어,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지수국민학교를 졸업하고 협성고등국민학교 야간 졸업, 협성상업전수학교 야간 졸업, 검정고시 합격, 서울신학교 야간 졸업, 동국대학교 행정대학원 야간 이 년 중퇴, 이렇게 학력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. 이건 이제 천구백구십일 년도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이랑은 벌써 뭐 한 삼십 년 전 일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어 어쨌든 어느 정도 자신의 학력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부분들이 좀 어, 설득력이 좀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제가 뭐 하나하나 이게 검정고시 합격이 맞는지 서울신학교 맞는지 이거 다 제가 검증하지는 않았습니다. 하지만 선거 공보에 등록한 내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음, 이건 신뢰성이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구십칠 년도에 자신의 아, 이것이 이제 구십칠 년도 공보인데요. 여기에 자신의 생년월일과 출생에 대해서 조금 적어놨습니다. 천구백사십칠 년 칠월 십삼일 태어났다. 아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가로 열고 실제는 천구백오십 년 일월 일일생. 실제 태어난 것보다 삼 년 빨리 주민등록이 됐다는 얘기인데, 어, 이게 좀 이상하죠. 어, 서울 중랑교 철길 아래 움막에서 출생했다. 이렇게 해놨습니다. 어, 이게 구십칠 년 대선 때의 공보입니다. 그러면서 낮에 공장을 다니며 십오 년간 야간 학교를 다녔다. 인류학벌이 이 사회의 가장 큰 망국병인 만큼 구체적인 학교 이름은 표시하지 않는 것이 공화당의 공약 방침이다 라고 하면서 이때부터 이제 학교 어, 이름 같은 것들을 표시를 하지 않습니다. 어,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지수국민학교, 뭐 협성고등국민학교, 이런 협성고등국민학교랑 협성상업전수학교, 여기는 어디 있나 제가 한번 인터넷으로 찾아봤더니 이 경북 포항이라고 나오더라고요. 그 학교가 이 학교와 맞는지 그건 뭐 정확히 이 확인은 하지는 못했습니다. 하지만 뭐 검색해보면 이렇게 이름으로 나오는 것은 포항에밖에 없는 걸로 봐서는 그게 맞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. 이 본인은 이제 중랑교 철길 아래 움막에서 출생했다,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이 검찰에서 이 명예훼손, 어, 또 허위사실 유포 등의 혐의로 조사를 받은 적이 있었는데, 그때 검찰은 이 경남 밀양에서 천구백사십칠 년 칠월 십삼일 출생한 걸로 이렇게 봤다라고 당시 언론 보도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. 이 뭐 그러면서 정당 활동들을 여러 개 했죠. 그 처음에 아까 이제 무소속으로 출마했다 뭐 그런 말씀 어 드렸었는데, 그 이후에 쭉 이제 정치에 입문을 하면서 어 정치 관련된 정당들을 여러 개 창당을 하고 이름을 바꾸죠. 어 천구백구십칠 년에 공화당 창당 준비위원장을 하고 이천칠 년에 경제공화당으로 당명을 바꾸죠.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 민주공화당 총재를 하고 이천십구 년에 국가혁명당, 또 국가혁명배당금당으로 바꿨다가 아, 지난 어, 사칠 재보궐선거 때 이제 국가혁명당으로 어, 이렇게 어, 이름을 바꿉니다. 여러 개의 이제 정당들을 바꾸고 창당하고 이름을 바꿔가면서 이제 후보로 출마를 하게 되죠. 이 허경영 후보는 결혼을 했을까요? 저도 좀 궁금해서 이 부분 이렇게 좀 봤는데, 이천구 년 시월 달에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심층 취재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때, 어, 그때 이제 취재 결과 보면은 주변, 후보의 주변 인물들이 결혼했고 아이도 있었다, 아, 이렇게 하는 증언을 어, 내보낸 적이 있습니다. 결혼 안 했다는 건 거짓말이다, 뭐 이런 이제 증언들이 나왔는데, 본인은 고아원 운영할 때 있었던 아이들의 어머니다. 아, 그, 그 호적의 부인으로 올라 있는 사람이, 호적의 부인으로 올라 있는 사람이 있긴 있다라는 것은 인정을 했습니다. 어, 내가 데리고 있는 애의 어머니일 뿐이다. 아, 뭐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. 이 부분도 약간은 좀 뭔가, 어, 명쾌하지가 않은 거죠. 어, 허경영 후보는 전과 삼 범입니다. 어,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두 차례 있습니다. 한 번 백만 원, 한 번 이백만 원 벌금을 어, 물은 적이 있죠. 그리고 한 번은 허위사실 유포 및 명예훼손 공직선거법 위반이 이천팔 년에 있습니다. 이것으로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어, 실형을 살았죠. 어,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어, 이천구 년에 이제 출소를 했는데 십 년간 이 공직의 선거에 출마할 수 있는 자격이 박탈이 돼서 이천십구 년까지는 출마를 할 수가 없는 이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. 이 당시에 이 수사 결과 허위 사실로 나왔던 부분들이 어떤 부분인가? 아, 이 부분이 이제 여러 공보물에서 허경영 후보가 뭐 얘기했던 부분들 중에 허위로 확인된 부분들이 나옵니다. 대통령에 당선하면 한나라당 박근혜 대표와 뭐 결혼하기로 했다라든지, 박정희 전 대통령의 정책보좌관을 지냈다라든지, 부시 대통령 취임 만찬에 한국 대표로 참석했다라든지, 어, 그 이병철 삼성그룹 창업자죠, 회장의 뭐 양자였다든지, 이런 것들이 전부 거짓말이다, 허위 사실이다, 아, 이렇게 어, 돼가지고, 어, 일 년 육 개월 동안 이 수감 생활을 했던 거죠. 그러니까 이제 허경영 후보 뭐, 어, 요즘에 이제 젊은 이공삼공 세대에게는 상당히 좀 뭐랄까요, 그 재미있는 아저씨 뭐 이렇게 이제 받아들여지는 그런 측면도 있던데, 이 실제적으로 이렇게 조근조근 하나씩 따져보면 상당히 좀 이 허위 사실 이런 것들을 공개적으로 막 주장했던 이런 적이 있다라고 검찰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어, 그 당시에 확인을 했던 거죠. 이 허경영 후보의 재산은 얼마나 될까? 아, 지난 사칠 재보궐 당시에 그때도 이제 출마를 했었지 않습니까? 어, 등록된 재산이 칠십이억 육천이백이십사만 원 정도였습니다. 어, 뭐 재산이 많습니다. 이런 이제 기자의 질문에 대해서 허경영 후보는 실제 뭐 내 개인 재산은 많지가 않고 이 법인 소유 재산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좀 이 많은 것이다. 뭐 이렇게 좀 해명을 했습니다. 어, 지난 이천이십 년 총선 때 이 국가혁명배당금당이 후보를 이백오십칠 명이나 냈습니다. 아, 등록 후보 수로는 뭐 정당 중에 일 등이었죠. 근데 그 후보 중에 사기 전과, 폭행 전과, 또 아동 청소년 대상으로 한 성범죄, 심지어 뭐 살인을 저지른 이런 후보까지 있어서 어, 상당히 좀 문제가 아, 어, 됐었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. 당시에 이 국가혁명배당금당이 여성 추천 보조금 팔억 사천이백만 원을 받았죠. 어, 지역구 총수의 삼십 퍼센트 이상 여성을 공천하게 되면 이 그걸 지급을 하게 돼 있는데, 그때 삼십 퍼센트 이상 공천을 한 정당이 이 국가혁명배당금당 이 한 곳뿐이었던 겁니다. 칠십육 명 공천하면 받게 되는데 칠십칠 명을 공천을 했거든요. 그래서 팔억 사천만 원 정도를 <clears throat> 전부 받아가면서 어, 당시에도 뭐 여러 가지 제도적인 부분에 대한 좀 보완이 필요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온 적이 예, 있었습니다. 이 하늘궁이라고 이 경기도 양주에 있는 이 예, 허경영 후보의 예, 이른바 본거지라고 어, 봐야 되겠죠. 이 하늘궁을 운영하는 어, 이 부분에 대해서도 뭐 여러 가지 좀 보도가 나오기도 한 적이 있었는데, 이 부분에 그래서 지난 삼월 달에 어, 뉴스톱 기자가 허경영 후보와 만나서 인터뷰한 내용이 어, 있습니다. 이렇게 물어봤습니다. 천국과 비슷한 개념인 백궁에 들어가려면 삼백만 원을 내고 명패를 사야 한다는데 이거 일종의 저 비즈니스 아닙니까? 장사하는 거 아닙니까? 뭐 이렇게 이제 물어본 거죠. 허경영 후보가 하늘궁은 영업장입니다. 상담과 강연에 돈을 받고 이익을 창출해서 깨끗하게 세금을 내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면서 저는 정치인 중 세금 납부 랭킹 일 위입니다. 개인 납세는 십구억 원, 하늘궁 운영으로 삼십오억 원 정도로 해서 총 오십오억 원 정도를 세금으로 냈습니다. 아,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. 이 주식회사 초종교 하늘궁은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매출액이 삼십팔억 삼천팔백십칠만 원, 영업이익이 삼십칠억 삼천칠백구십오만 원으로 거의 구십칠 퍼센트가 넘습니다. 주요 사업은 백궁 명패, 초우주 무한대 에너지 도소매 및 연구개발, 강연 등입니다. 아, 이런 것으로 해서 이제 수입을 확보하고 그와 관련된 세금을 내고 관련된 뭐 건물이라든지 땅, 재산 이런 것들이 많이 있다라는 그런 얘기겠죠. 이 어쨌든 뭐 안상수 국민의힘 후보가 이 허경영 후보를 만나면서 허경영 후보를, 안상수 후보는 뭐 인천시장 두 번 지내고 삼선 의원 지낸 이 국민의힘의 좀 고문격인 그런 원로 정치인이기도 한데, 이 만나면서 어 뭐랄까요, 좀 제도 정치권의 좀 공인이라고 할까요? 이렇게 되면서 뭐 같이 좀 미디어의 주목을 받자, 뜨자, 뭐 이런 맥락이긴 하겠지만, 어쨌든 허경영 후보에 대한 관심이 다시 또 좀 미디어에서 어, 오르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좀 가져봅니다. 어, 그래서 오늘은 이제 허경영이라는 인물은 누구인지 뭐 이렇게 간단히 살펴봤는데, 어, 저도 뭐 시간을 들여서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추적해서 이렇게 알아본 그런 어, 상황이 아니고, 선관위에 등록된 공보와 벽보, 또 기존의 언론 인터뷰, 어, 이런 부분들을 바탕으로 해서 어느 정도 제가 보기에는 좀 합리적인 선에서 어, 알려드릴 만한 정보라고 생각되는 부분만 이렇게 좀 추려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. 기회가 된다면 좀 더 구체적인 부분 한번 어, 더 알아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